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시월 십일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 오래간만에 갤럭시 에스 이십일에 관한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의 긱벤치 파이브 벤치마크 결과가 추가적으로 대만으로부터 유출되었습니다. 스냅드래곤 팔칠오 버전의 갤럭시 에스 이십일은 싱글코어 천이백사 점, 멀티코어 사천백이십일 점, 그리고 엑시노스 이천백 버전의 갤럭시 에스 이십일은 싱글코어 천삼백이십삼 점, 멀티코어 사천이백십오 점으로 스냅드래곤 팔칠오보다 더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이젠 씨피유 부분에선 애플의 에이십사 바이오닉 칩셋과 거의 동급 정도로 올라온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적으로 이 성능을 공개하면서 이번에 스냅드래곤 팔칠오와 엑시노스 이천백 단가 차이가 너무 심해 성능 차이 상관없이 엑시노스의 비중을 더 늘린다고 밝혔으며, 어쩌면 국내에 출시하는 갤럭시 에스 이십일 라인업부터 또다시 엑시노스로 돌려버릴 수도 있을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두 번째 소식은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에 관한 소식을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애플 관련 유출을 다루는 존 프로서가 이번에 공개되었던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의 정식 출시일이 시월 십삼일에 아이폰 십이 라인업을 공개할 애플 이벤트에서 공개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추가적으로 미국 IT 매체 맥루머스와 블룸버그는 미국 내에 위치한 애플 스토어에 아이패드 에어 사가 입고 중이라고 밝혔으며, 맥루머스는 시월 십삼일 아이폰 십이 발표 이벤트가 끝나고 바로 판매가 시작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정식 출시일이 공개돼도 이 일정은 미국 출시 기준일이며 국내는 이 이후에 보름 또는 한 달 정도 지난 이후에 출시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세 번째 소식은 아이폰 십이 라인업에 관한 소식입니다. 어제 특집 테크투데이에서 전해드렸던 소식에 이어 밍치고보다 높은 공신력을 보유한 강이 이번 아이폰 십이 라인업의 무선 충전이 맥세이프라는 이름으로 네이밍이 변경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맥세이프 차저와 맥세이프 듀오 차저라는 두 가지 무선 충전기가 새롭게 출시된다고 밝혔는데, 네이밍까지 변경한 걸로 보았을 때 설마 치 방식의 무선 충전을 지원하지 않아서 변경한 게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참고로 맥세이프는 맥북 시리즈에서도 탑재되었던 자석 부착식 충전기이며 이번 아이폰 십이 라인업에서 최초로 맥세이프 충전기가 지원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아이폰 십이 라인업은 물론 출시해봐야지 알겠지만 맥세이프 충전 내용도 그렇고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미탑재도 그렇고 확실히 애플이 이번에 코로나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반대로 삼성은 칩셋면으로도 혁신면으로도 애플을 넘어서는 것 같습니다. 다만 삼성은 원가 절감 좀 그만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